CarrieAndToys! <laughs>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아이린의 메이크업 핸드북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상자 안에는 흰 종이, 그리고 세 가지의 꾸미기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공주들! 로사랑 아이린, 샤샤, 주주 등 밑그림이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짜잔! 핸드북이 들어있습니다. 핸드북을 열어보면 슉! 짠! 이렇게 펼쳐주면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제품들, 그리고 여기는 종이를 따로 보관하는 보관함이 있고요. 얘는 이렇게 열어서 밑그림을 넣고 메이크업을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러면 지금부터 음, 공주를 한 명 정해서 메이크업을 해볼까요, 여러분? 캐리처럼 예쁘게. 공주들은 원래 엄청 예쁘게 생겼어요. 그렇지만 캐리처럼 색깔을 입혀서 예쁘게 화장시켜줄게요. 먼저 로사! 이렇게 넣고 흰색 종이를 위에다가 올려주고 닫아주세요. 짠! 이렇게 해서 불을 켜고 펜으로 먼저 밑그림을 그려줄게요. 됐다. <laughs> 여러분, 짜잔! 밑그림을 그렸어요! 뭔가 <laughs> 잘 그렸죠? <laughs> 그러면 밑그림에 이제 예쁘게 색을 칠해볼까요? 그런데 아까 스티커가 있었죠?
음흠. 머리 브릿지도 있고 귀걸이도 있고 왕관도 있고. 먼저 캐리는 우와! 여러분 이것 봐요. 눈도 있어요. 눈 붙이면 어떻게 되지? 궁금하다. 반짝반짝 보라색 눈, 보라색 을 붙이면 헉! 렌즈 낀 것 같아요. 오! <laughs> 아니, 신기하다. 렌즈 낀 것 같아요. 이건 눈썹인가? 눈, 아, 아, 이, 이 마스카라 이건가? 완전 신기방기? 이게 웬 신기방기? 귀걸이. 귀걸이도 해줄래요. 귀걸이 한쪽만. 한쪽만 보석을. 귀걸이를 이렇게 해주면 오! 그래서 입술도 발라줘야겠죠, 여러분? 입술은 입술은 분홍색으로 콕 해주고 섀도우, 섀도우를 해줄래요. 음, 눈썹은 까만색으로 칠해주고 까만색으로 칠해주고 머리, 머리도 칠해줘야 되는데 이건 뭐지? 오, 여러분 이거 봐요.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이거 스펀지로 해도 되는구나. 이거, 이거 이렇게 한 건가? 아! 이게 아니다! 얘는 볼터치구나. 그러면 볼터치는 분홍색으로 톡톡톡 볼터치 톡톡톡. 오, 머리를 칠해줘야 되는데 색연필로. 어, 이 손톱 어디 갔어? 손톱 그려줘야지. 손톱. 머리, 머리 색 칠해줘야 되는데 머리, 머리 됐다! 그리고 음, 머리핀은 노란색.
노란색 그리고 연보라색으로. 짠! 옷은 주황색으로 할까? 됐다! 얘는 살색인가? 살색? <laughs> 여러분! <laughs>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안 예뻐요! 아니, 로사, 여러분, 로사가 안 나요. <laughs> 안 되겠다. 그러면 로사를 우선 한 개 했고, 안 되겠다. 쥬쥬! 쥬쥬 한번 해볼까요? 쥬쥬? 에, 뭐, 안 되겠다. 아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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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린 갈까요? 아이린? 어려운데. <laughs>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아니, 샤샤 괜찮네, 샤샤, 여러분. 샤샤. <laughs> 샤샤를 끼고. 안 되겠다. 캐리가 스티커를, 아, 스티커를 많이 붙여야겠다. 흰색 종이도 올리고, 얘를 닫고, 얘를 닫고. 아까처럼 밑그림을 먼저 그려줘야 돼요, 여러분. 밑그림을. 자, <laughs> 여러분, 눈은 괜찮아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눈은 이렇게 렌즈를 껴주면 돼요. 이봐요, 여러분. 스티커가 신의 한 수야. 붙이고. 어, 밑그림 다 있어요, 여러분. <laughs> 짜잔. <laughs> 비슷한데? 그죠, 여러분? 비슷하죠? 안녕, 샤샤야? 누가, 누가 봐도 샤샤네? 짠. 이번엔 다시 목걸이도 해주고 머리띠도 씌워줄 거예요, 이번엔. 브릿지는 안 되겠지? 귀걸이. 귀걸이도 해주고 머리띠. 머리띠는 화려한 걸로. 어? 이거 뭐야? 머리띠. 화려한데, 샤샤야. 됐나요? 이제 색칠을 해볼까요? 또, 자, 눈썹. 눈썹. 아이라인 더 진해야 되는데. 그래 예쁜데. 슉. 아이라인. 아이라인. 코. 입술. 눈 빨간색. 볼터치는, 아, 이거지. 볼터치. 볼터치. 봐봐요, 여러분. 이제 엄청 예뻐질 거예요. 봐봐요. 이렇게 섀도우를 하고 보라색으로 색깔도 섞어주고. 어!
<laughs> 아, 이, 이렇게 하는 거 같네. 보라색도 섞어주고. 밑에 under, under, under로 까만색을 해줘야 눈이 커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였네. 여기다가 여러분 끝이 아니에요. 이렇게 화려한 눈썹을 붙여주는 거예요. 와, 와, 캐리짱! 여러분! 머리 색깔. 이건 뭐지? 이건 뭐 하는 거지? 머리 색깔 칠해줘도 되나? 아니네. 이건 뭐지? 아, 아, 물감은 이걸로 하는 거래요, 여러분. 정말? 어, 그러네? 잘 되네? 볼터치. 코. 코가 없는데, 코가? 코. 머리, 머리 색 칠해주고 싶은데? 이 파우더도 발라줘야지, 목에다가. 목에다가. 얼굴에도 살짝 발라줘야지. 됐어요, 여러분. 짜잔! 엄청 예쁘죠, 여러분? 미안하다. <laughs> 오늘은 아이린의 메이크업 핸드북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